오늘은 천백칠십구 회차 십의 배수에 대한 강의 녹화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손 로또입니다. 오늘은 천백칠십칠 회차 숫자를 베이스로 하여 다다음 회차인 천백칠십구 회차에 어떤 숫자들이 출현할지 한번 유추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천백칠십칠 회차 이 일곱 개의 숫자 삼, 칠, 십오, 십육, 십구, 사십삼 그리고 보너스 번호 이십일까지 일곱 개의 숫자 중에 어, 네 개, 네 개가 같은 숫자가 나온 회차들을 어, 전체 뽑아보고 그 회차들에서 나타난 어떤 특성들을 우리는 살펴나가 보도록 합니다. 자, 이백십오 회차에 삼, 칠, 십오, 사십삼, 이 천백칠십칠 회차에 삼, 칠, 십오, 사십삼, 어, 네 숫자가 같은 회차죠. 이게 이백십오 회차에 천백칠십칠 회차와 같은 숫자가 네 개가 나왔는데, 이럴 경우에 이백십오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인 이백십칠 회차에는 어떤 숫자가 나오는지 곰곰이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십의 배수값, 십의 배수값이라는 거는 끝수가 영인 수를 얘기를 하죠. 십, 이십, 삼십, 사십 중에 한 값이 나온다는 걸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백칠십칠 회차와 같은 숫자가 네 개가 나오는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에는 십의 배수값이 출현하더라. 자, 마킹을 좀 해놓을까요? 이십, 자, 이십, 이십도 십의 배수값이죠. 그 수가 영인수. 그 다음에 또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의 숫자가 같이 나온 회차를 찾아봤더니 오백칠십사 회차도 천백칠십칠 회차의 네 숫자, 어, 십오, 십육, 십구, 사십삼, 십오, 십육, 십구, 사십삼 네 개의 숫자와 일치하는 값이 출현해 있었어요. 그럼 오백칠십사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에는 십의 배수값이 나오는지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역시 오백칠십육 회차 십구에 십의 배수값인 십이 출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까지 숫자가 같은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에는 십의 배수값이 출현하더라. 자, 그리고 또 칠백이십오 회차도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의 숫자가 같은 값이 나왔어요. 칠, 십구, 이십일, 사십삼. 칠, 십구, 이십일, 사십삼. 자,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의 숫자가 같이 나온 회차 칠백이십오 회차인데 칠백이십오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인 칠백이십칠 회차에 십의 배수값이 출현한다. 봅시다. 칠, 팔, 십. 예, 십의 배수값 십이 출현했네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 어, 이십, 십의 배수값이네. 자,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 이상의 숫자가 같은 회차, 네 개의 숫자가 같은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에는 십의 배수값이 출현한다. 끝수가 영인 수가 출현한다. 그 다음 살펴봅시다. 칠백팔십 회차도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의 숫자가 같은 숫자가 출현하였어요. 십오, 십구, 이십일, 십육, 천백칠십칠 회차 십오, 십구, 이십일, 십육 네 개가 출현했죠. 그렇다고 하면 칠백팔십 회차의 다음 다음 회차인 칠백팔십이 회차에 끝수가 영인 십의 배수값이 출현하는지 살펴봤어요. 음, 삼십일, 삼십사, 삼십팔, 사십오, 이십. 어, 십의 배수값 이십, 끝수가 영인 값이죠. 출현했네요. 역시. 음, 아직까지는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어요. 계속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팔백오십오 회차에도 천백칠십칠 회와 천백칠십칠 회와 같은 숫자가 네 개 발견이 됐어요. 십오, 십구, 사십삼, 칠. 자, 십오, 십구, 사십삼, 칠. 같은 숫자 네 개가 발견이 됐죠. 같은 숫자가 네 개가 발견이 된 회차 팔백오십오 회차 다음 다음 회차인 팔백오십칠 회차에 우리는 십의 배수값이 출현했는지 확인해 보겠어요. 육, 십. 네, 십의 배수값이 출현해 있죠. 자, 체크해 놓습니다. 어. 십의 배수값 마킹을 했는데, 자, 어, 뭐, 그 다음, 그 이후에는 십의 배수값이 없습니다. 음, 이상 없이 천백칠십칠 회차에 일곱 개의 숫자와 네 개가 같은 숫자가 나온 다다음, 다 다음 회차에는 십의 배수값, 끝수가 영인 숫자가 출현한다. 자, 팔백오십칠 회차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천구십팔 회차에도 천백칠십칠 회와 같은 숫자가 네 개가 출현하고 있었어요. 십육, 이십일, 사십삼, 십오. 십육, 이십일, 사십삼, 십오. 자, 이렇게 네 개가 출현했을 때는 천구십팔 회차 다 다음 회차인 천백 회차에 십의 배수값이 출현한다. 자, 여기 보면 십의 배수값 삼십이 사구에 출현함을 확인할 수 있죠. 음, 지금까지 이 성향으로 봤을 때는 몇 번인가요? 지금 음, 여기 자 이백십칠 회 오백칠십육 회, 자 십의 배수값, 십의 배수값, 그 다음에 칠백이십칠 회 십의 배수값, 칠백팔십이 회 십의 배수값, 그리고 팔백오십칠 회 십의 배수값, 천백 회 십의 배수값. 이와 같은 형태로 봤을 때 천백칠십칠 회 다음 다음 회차인 이번 주 토요일 추첨하게 될 천백칠십구 회차에 십의 배수값이, 십의 배수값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의 배수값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십의 배수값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 우리는 이게 십의 배수값이 몇 개입니까? 십의 배수값. 끝수가 영인 수를 얘기를 하잖아요. 십의 배수값은 어, 십, 이십, 삼십, 사십 이 네 개가 있는데 네 개 중에서도 어떤 게 출현할까? 물론 쪽집게같이 맞출 수는 없겠지만 지금 우리가 살펴볼까요? 뭐가 출현할까? 자, 십의 배수값 지금 음, 중에 어떤 게 출현할까? 천백 회차, 팔백오십칠 회차. 일단 요건 정리를 좀 해볼까요? 자, 요만큼 정리 좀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정리를 좀 해나가는 중입니다. 어, 삭제 됐습니다. 뭐 요 정도, 어, 여기서부터 이백십오 회차부터 시작을 하니까 요 정도 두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 이십, 삼십, 사십 중에서도 어떤 값이 더 유력할까? 물론 그게 나온다고 보장은 못하겠지만 지금 우리가 뽑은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추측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볼까요? 십칠. 천백칠십팔 회차, 우리가 천백칠십구 회차에 뭐가 나올지 살펴보는 건데, 천백칠십팔 회차, 천백칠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로 이 십칠이 이렇게 등장이 됐네. 십칠. 요걸 한번 눈여겨봅시다. 그러면은 천백칠십칠 회차 다음 회차에 보너스 번호가 십칠인 게 있는지 우리는 살펴보자고요. 자, 오, 바로 발견이 됐네요. 팔백오십육 회차에 보너스 번호 십칠인 숫자가 여기 있네요. 보너스 번호 십칠인 숫자가 나온 다음 회차에는 숫자 십이 출현한다? 그러면은 십칠이 나온 게 또 있나 볼까요? 자, 여기에 십칠이 있나요? 아닙니다. 없습니다. 십칠 없어요. 십칠 없어요. 십칠 없어요. 자, 그러면은 어, 십칠 아니죠. 일, 육, 이십사, 사십삼, 십칠. 그 다음에 사, 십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천백칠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에 십칠이 나왔어요. 우리가 알고자 하는 회차, 전 회차 보너스 번호에 십칠이 나온 녀석을 보면 팔백오십육 회차인데, 팔백오십육 회차에 보너스 번호 십칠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팔백오십칠 회차에, 오십육 회차에 십칠이 나왔을 때 팔백오십칠 회차에는 십의 배수 중에서도 십이 나왔네요. 끝수가 영인 숫자 중에서도 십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 십의 배수 중에서도, 배수 중에서도, 어, 십이, 십이 가능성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일단은 해봅니다. 십의 배수 중에서도 십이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어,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우리가 여기에 십의 배수 중에 천백칠십구 회차에 어떤 게 나올까 살펴봤어요. 근데 요 위에 보세요. 요 위에 천백칠십구 회차 전회차하고 그 전회차의 숫자들의 특성, 이게 총 열네 개인데 두 회차니까 열네 개의 어떤 숫자들의 특성을 우리는 한번 살펴봤어요. 자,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는, 음, 뭐가 빠져 있죠? 여기에 자, 삼, 칠, 십오, 십육, 십구, 사십삼, 이십일, 오, 육, 십일, 칠, 사십삼, 사십사, 십칠. 잘 보세요. 여기에 뭐가 빠져 있죠? 끝수. 끝수가 영인 숫자가 한 개도 없죠. 여기에 지금. 음, 맞아요. 끝수가 영인 숫자가 한 개도 없어요. 여기에. 자, 여기 볼까요? 여기. 여기는 끝수가 영인 숫자가 이 두 회차에, 두 회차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두 개나 있네. 여기에 이십이 끝수가 영이고 여기 사십도 끝수가 영이죠. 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여기. 그 다음 여기를 볼까요? 여기 어디 팔백오십오 회차하고 팔백오십육 회차를 봅시다. 살펴봅니다. 열네 개의 숫자. 열네 개의 숫자에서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는지 볼까요? 아, 이 일구에 팔백오십육 회차 일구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죠. 여기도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죠. 음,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어요. 자, 여기 볼까요? 칠백팔십 회차하고 칠백팔십일 회차 두 회차 열네 개의 숫자를 봅시다. 여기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는지 우리는 잘 살펴보세요. 잘 오, 칠, 구, 일, 칠, 오, 육, 일, 육, 팔, 구, 사, 삼, 삼, 아, 사, 구, 삼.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여기는 없어요. 그죠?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다. 여기에 음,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다. 그 다음 봅시다.
여기 볼까요? 여기 이 두 회차 칠백이십오 회차하고 칠백이십육 회차 봅시다. 여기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나요? 육, 칠, 구, 일, 일, 삼, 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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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사, 사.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여기도 없어요. 어, 여기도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다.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다. 그 전에 볼까요? 여기? 자, 여기 두 회차를 또 살펴봐요. 여기는 어떻게 되나요? 오백칠십사 회차하고 오백칠십오 회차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네요. 자, 여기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고 여기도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네요. 음. 자, 우리는 내가 알고자 하는 회차, 예, 전 회차하고 그 전 회차의 끝수, 끝수가 영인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 전을 봅시다. 어, 여기 이백십오 회, 이백십육 회. 자, 이백십오 회하고 이백십육 회 이 열네 개의 숫자 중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여기 사십 있네요. 사십, 사십이 발견이 됐어요. 자, 우린 지금 뭘 알아보려고 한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는 뭘 알아보려고 했냐 하면은 지금 십의 배수 중에서 어떤 게 나올까? 그걸 좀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궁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 천백칠십칠 회차와 칠십팔 회차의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열네 개 중에 없더라, 이런 얘기죠. 그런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는 회차들 다음에는 십의 배수 중에서도 어떤 특, 어, 특징적인 값이 나오지 않았을까. 자, 이거는 십의, 어, 끝수 영 있는 거 제외합니다. 영 있는 거 제외. 끝수가 영이 없는 거, 어, 이 두 개가 여기 칠백팔십 회차와 칠백팔십일 회차 끝수가 영이 없는 거, 그때 뭐가 나왔죠? 십의 배수 중에 이십이 나왔죠. 여기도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 없었을 때는 그 다음에 뭐가 나왔죠? 십의 배수 중에서도 이십이 나왔어요. 자, 이제 여기는 끝수가 영인 숫자가 이것도 영, 영 있잖아요. 자, 이제 뭘 정리를 할 수가 있냐면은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는 회차에 다 다음 회차에는 숫자 이십이 출현하더라. 이런 결론을 우리는 좀 얻을 수가 있었어요. 자, 세 번째 정리.
세 번째, 십의 배수 중에서도 이전 두 회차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을 경우에는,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을 경우에는 동반 회차, 다다음 회차에 숫자 뭐가 출현하더라? 이십이 출현하더라. 자, 요까지 우리는 얻을 수가 있네요. 십의 배수값이 출현할 가능성은 있는데 십의 배수가 네 개나 되잖아요. 십, 이십, 삼십, 사십. 근데 그 중에서도 좁히면은 어떻게 될까? 십의 배수값 중에서도 십의 가능성이 좀 있더라. 이거는 어떤 원리에 의해서 됐죠? 십의 배수값 중에서도 천백칠십팔 회차와 보너스 번호가, 번호가 같은 회차를 찾았, 찾았어요. 찾았어요. 천백칠십팔 회차 보너스 번호 같은 회차 찾았어요. 이게 십칠, 그리고 여기도 십칠. 그리고 보너스 번호가 같은 회차, 다음 회차에는 뭐가 나타났을까 살펴봤죠. 그래서, 어, 십이 있어가지고 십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어, 세 번째로는 십의 배수값 중에서도 이전 두 회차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을 경우에는 동반 다다음 회차의 숫자 이십이 출현하더라. 자, 여기에 끝수가 영인 숫자가 없을 때는 이 다다음 회차에 뭐가 출현하더라? 이십이 출현하더라. 바로 천백, 칠백이십칠 회차와 칠백팔십이 회차의 근간을 두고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오늘은 천백칠십팔 회차의 숫자 네 개가 같은 천백칠십칠 회차죠. 천백칠십칠 회차와 네 개의 숫자가 같은 회차들을, 어, 살펴보면서 천백칠십구 회차에 어떤 숫자가 등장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